안녕하세요. 인천 남동구 장수동에 소재를 두고 있는 주식회사 매일생선 대표 이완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매일생선은 취약계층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과 요즘에 간편식으로 많이들 찾는데 어, 생선으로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어, 저와 같이 경력 단절이 된 어, 여성들과 같이 어, 일을 하고 싶어서 어, 매일생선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저희 엄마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그런 매일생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목표는 어, 꾸준한 매출과 어, 꾸준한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이고요. 비전은 어, 건강한 먹거리. 예, 요즘에 음, 코로나 시대에 집에서 어, 식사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생선은 손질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잘 어, 쉽게 접하기가 힘든데 저희 매일생선은 어, 간편하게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게 비전입니다. 어, 요즘에 워킹맘들이 많은데 어, 아이들에게 보다 어, 생선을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좀 만들어 줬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래서 어, 체험 학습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주식회사 매일생선은 메인이 생선이다 보니 어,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 건강한 단백질을 제공하고 하기 위해서 아이들은 우리 어른들도 그렇고 이렇게 자주 만지거나 이렇게 접하면 아무래도 더 쉽게 먹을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 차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상반기 때에는 저희가 그때 음, 생선을 이용한 음, 주먹밥을 어, 처음 음, 기획했던 거였고요. 이번에 두 번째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어, 코로나십구 시대에 집에서 어, 여러 가지 먹을, 먹거리가 많이 걱정되고 그랬는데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지 않을까 싶은 기대가 있습니다.
어, 이 분기에는 어, 코로나가 웬만치 정리돼서 대면으로 했으면 웬만, 웬만하면 대면으로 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못하고 다시 온라인으로 하게 될 것 같으면 여러분들 어, 가정에서 편하게 어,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애들 어, 먹거리 많이 걱정되지 않, 않습니까? 이제 밥은 먹여야 되는데 반찬도 그렇고 그런데 이 주먹밥은 정말 생선 주먹밥은 어, 시중에서 어, 구하기 힘들고 그러기 때문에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매일생선은 처음에는 음, 구이 음, 다섯 가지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장어도 있고 새우장도 있고 어, 음, 여러 가지 품목이 많이 늘었고요. 또 뼈 없는 생선도 가자미라든가 고등어라든가 편하게 집에서 요리해서 드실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회사 매일생선 검색하셔서 저희 어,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